안녕하세요. 방콕딸의 입이 트이는 중국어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? 의 새로 오신 분인가요? 그 다음 단계인 새로 왔습니다를 해볼 거예요. 우선 정말 비슷하죠? 비슷한 게 아니라 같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. 한자는 눈으로 외우시기 바라겠고요. 여기 단어도 이 단계로 넘어갔습니다. 우선 첫 번째 해석을 보면 새로 왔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고요. 물어볼 거예요. 你是新来的吗? 물어보면 是新来的 라고 말하시면 되는데요. 첫 번째, 이게 사성이에요. 그 다음에 일성, 그 다음에 이성, 그 다음에 경성. 경성은 가볍게 말하시면 되는 거고요. 是新来的 라고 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是新来的 한자 눈으로 익히시고요. 자, 이 단계, 이 단계 단어로 가겠습니다. 叫, 부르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성입니다. 사성이죠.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새로 오신 분인가요? 你是新来的吗? 새로 왔습니다. 是新来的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그럼 방콕딸의 입이 트이는 중국어였습니다. 안녕!